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밥도 줄이고 면도 끊고 과자도 멀리했는데 어느 날 거울 앞에 서보면 이상하게도 얼굴은 괜찮고 팔다리도 괜찮은데 오직 배만 불룩 나온 그 모습. 나는 도대체 왜 이러지? 한숨이 절로 나오던 순간 말입니다. 오늘은 그 답을 드리려고 합니다. 탄수화물을 줄였는데도 배가 나오고 빠지지 않는 사람들, 그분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통점을 알게 되면, 아, 내가 잘못된 게 아니었구나. 몸을 대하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반전은 바로 이겁니다. 밥을 줄였다고 배가 들어가는 건 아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밥을 줄이면 가장 먼저 배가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우리 몸속에서는 완전히 다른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가 탄수화물을 줄이면 몸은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태우는 것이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지방이라고 생각하지만 안타깝게도 지방보다 먼저 사라지는 것은 근육입니다. 특히 배를 깊숙하게 받쳐주는 속근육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이 속근육이 줄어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지방은 그대로인데 그 지방을 잡아주던 벽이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기둥이 무너진 텐트처럼 배가 앞으로 밀려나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순간 많은 분들이 좌절합니다. 아니, 나는 정말 열심히 했는데 왜 더 나오는 거지? 여기서 두 번째 반전이 나옵니다. 지방이 늘어서 배가 나온 것이 아니라 지방이 이동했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엉덩이와 허벅지에 머물던 지방이 나이가 들면 배와 옆구리 쪽으로 이동합니다. 이건 식사량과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몸이 생존을 위해 지방의 위치를 옮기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을 줄여도 배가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몸은 그저 나이에 맞는 새로운 균형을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잠 부족입니다. 중년 이후에 스트레스가 많아지고 잠이 잘 오지 않으면 몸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배 지방을 더 쌓아둡니다. 이건 우리 몸의 방어 작용이죠. 그러니 아무리 밥을 줄여도 몸은 늘 이렇게 말하고 있었던 겁니다. 혹시 모르니 배에 조금 더 저장해 두자. 이 이야기를 들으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세요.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하죠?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죠? 여러분, 잘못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방향을 바꾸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밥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근육을 깨우는 것입니다. 특히 속근육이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속근육은 화려한 운동이 아니라 허리를 곧게 세우고 배를 살짝 당기고 조금만 바르게 걸어도 반응합니다. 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처진 배가 다시 제자리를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로는 아침 햇빛을 보는 것입니다. 아침 햇빛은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을 바로잡습니다. 배 지방을 붙잡아 두던 흐트러진 호르몬이 다시 제자리를 잡기 시작하는 거죠. 아침에 잠깐 밖으로 나가는 이 사소한 습관이 배의 변화로 이어집니다. 세 번째는 잠입니다. 시니어 분들 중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많습니다. 나는 잠이 안 와서 밤마다 깨. 그런데 이 잠 부족이 배 지방을 붙잡아두는 가장 큰 원인이 됩니다. 잠을 회복하면 식욕도 안정되고 몸의 저장 명령도 줄어듭니다. 네 번째는 장의 가벼움입니다. 장 속 움직임이 느려지면 배 안쪽이 부풀어 보일 수 있어요. 이건 살이 찐 게 아니라 장이 무거운 것입니다. 따뜻한 물 한 컵, 부드러운 채소, 과한 양념 줄이기만 해도 배가 자연스럽게 편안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실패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몸이 변한 것입니다. 그 변화를 이해하고 방향을 바꾸는 순간 배는 충분히 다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몸은 절대 여러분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몸의 신호를 늦게 알아차렸을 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이라면 이제 몸의 신호를 놓치지 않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저 신비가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